왜 죽은 거야? 왜?
자기야, 돈은 잘 챙겼어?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야. 송, 송유민 그 자식이 죽었어. 죽었다고.
어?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자기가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창문 아래로 떨어져 있었다니까 내가 봤어.
아, 씨, 말도 안 돼.
실례합니다.
예, 무슨 일이시죠?
뭐 좀 여쭤볼 게 있어서 그러는데요.
예.
저 근처에서 사건이 생겨서요. 지금 탐문하고 있습니다.
사건이요?
모텔 건물에서 남성이 떨어져서 사망했습니다.
자살인가요?
지금 상태로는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고요. 저 뭔가 목격하신 거 있습니까?
아니요, 저는 뭐 특별히 본 건
예, 협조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저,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디서 봤다고 생각했는데 그 납치된 여자분 남편분 맞죠?
잘못 보셨네요.
아니, 내가 분명히 봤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좀 일이 좀 급해서요.
아니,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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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아니, 잠깐만요.
송유민은 저 방을 빌렸던 것 같습니다.
형사님, 주차장에서 김윤철을 봤습니다.
어머! 아니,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아, 예. 나이를 먹으니까 새벽잠이 없어져서 눈 떠진 김에 차남 있으면 그 모닝커피나 한 잔 얻어먹을까 해서. <laughs>
아, 윤철 씨는 아직 안 나왔어요. 괜찮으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아이고 고맙죠. 예. <laughs> 근데 이렇게 일찍 재경 씨 혼자 가게 나와 있어요?
레스토랑 일 돕고 싶어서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먼저 나와서 준비 좀 하느라고요.
아, 예. <laughs> 그럼.
야. <laughs> 보자. 이 가게 오픈한 지도 벌써 이 년이 돼가지고.
그러니까요. <laughs> 시간 참 빨라요. 그쵸?
야. <laughs> 어휴, 다 됐나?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역시 맛있다.
다행이네요. 아침은 드셨어요?
아유, 혼자 살면서 무슨 아침을 먹습니까? <laughs>
혼자 지내실만 하세요?
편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그렇죠 뭐. <laughs> 어떻게 같이 지낼 만은 하시고요.
편하기도 하고 불편하기도 하고 그렇죠 뭐.
<laughs> 가만있자. 두 분이 그 결혼한 지가 몇 년째더라 좀?
육 년이요.
한참 불편할 때네. <laughs>
그런가요? 저는 요즘 좀 편해지고 있는데 잠깐만 기다리실래요? 제가 간단한 요깃거리라도 좀 만들어 볼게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남편분은?
아직 집에 있을 거예요. 제가 좀 일찍 나왔거든요.
아, 예. 또 뵙네요, 선배님.
모닝커피 같이 할까?
제가 지금 뭐 같이 할 기분이 아니라 안을 좀 보겠습니다.
네? 아니, 저 무슨 일이 있나요?
성유민이 죽었습니다.
네? 왜요?
숙소 창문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럼 자살인가요?
그건 아직 모릅니다.
타살일 수도 있지.
신경 좀 꺼주시죠. 상관없는 일인 것 같은데.
가족일인데 왜 상관이 없어. 서류 정리됐다고 사인 전까지 정리되나?
수상한 대목이 있어서 확인차 왔습니다. 사건 현장 근처에서 김윤철 씨가 목격됐어요.
네?
선배님, 없습니다.
댁에도 수사관을 보냈는데 거기도 없다고 하고 여기도 없고 혹시 김윤철 씨가 갈 만한 데가 또 있을까요?
글쎄요.
혹시 연락이 닿으면 바로 저희한테 연락 주십시오.
네.
실례했습니다.
뭔가 심상치가 않네. 나도 좀 알아볼게요.
네.
네. 아침 먹은 걸로 하겠습니다.
저분 알아보니까 김윤철 씨 누나랑 몇 년 전에 이혼했던데요. 보통 이혼한 처가에 별 관심 안 두지 않습니까?
저 인간이 여기 기웃거리는 이유는 딱 하나야. 돈 냄새를 맡은 거야. 어떻게든 잘 보여가지고 콩고물이라도 떨어지길 바라는 거지.
그 전당포일 외에도 다른 부업도 이것저것 한다고 합니다.
똥개가 똥을 끊지. 돈 되면 뭐든지 할 인간이야. 스크린 도박에 뇌물도 모자라서 압수품까지 빼돌렸으니까.
형사가 형사였단 게 믿기지가 않네요, 진짜.
뭐야? 커피 원두요? 음.
자기야, 미행은 없었어?
없었어.
정말 없었어? 공범 잡으려고 자기 따라붙고 있는지도 모르잖아.
없었다니까?
송유미는 어떻게 된 거야? 농담이지?
농담이면 좋겠다.
미치 진짜. 근데 자기 왜 도망친 거야? 더 의심받게?
그래, 알지 나도. 근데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 그 순간에.
진정하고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생각 좀 해보자. 다 털어놔야 할 것 같아.
어? 경찰한테 전부 다?
와이프랑 그 자식이 짜고 납치 자작극을 벌였고 둘이서 오십억을 놓고 갈등하다가 아내가 송유민을 죽인 거야. 날 범인으로 만들어 놓고.
증거 있어?
증거, 증거!
그 여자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하면 경찰은 어느 쪽을 믿을까? 봐봐, 윤철 씨. 윤철 씨 자기 와이프 이길 수 있어? 모텔로 자기가 돈 훔치러 갔다고 솔직히 말하면 그러셨어요? 그래? 돈 때문에 싸우다가 죽였다고 하지.
어떡하지 이제.
계십니까? 김선미 씨, 계십니까?
무슨 일이시죠, 이렇게 일찍?
김윤철 씨를 찾고 있습니다. 안을 좀 보겠습니다. 영장.
어, 잠깐만요.
실례하겠습니다.
김윤철 씨랑 마지막으로 통화한 게 언제입니까?
그 사람하고는 연락 안 해요.
<laughs> 그래요.
그냥 전 버려질 상대니까요.
통신사에 김윤철 씨 통신 기록 조회할 수 있게 법원에 영장 발부받았어요. 당신 말이 맞는지 틀린지는 기록이 얘기해 주겠죠. 김윤철 씨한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부인과 당신 둘 중에 누구한테 먼저 손을 내밀까? 전 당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뜻이죠?
칭찬입니다.
심재경, 심재경, 이게 전부 다 심재경 너 때문에. 아, 아,
응, 깜빡하고 갔더라. 자기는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사람이야.
당, 당신 여기 어떻게?
도난 방지용 지피에스는 기본이지. 잠깐만, 여기 그 여자 집 근처 아니야? 아직도 만나고 있었어? 그 여자보다는 나한테 의지하는 게 좋을 텐데.
내가 당신을 뭘 믿고 의지를 해?
믿고 맡기면 편하다니까 왜 자꾸 어려운 길을 가. 일단 자동차는 버리자. 경찰도 바보는 아니잖아. 자, 내려. 어서! 마셔. 오랜만에 데이트하는 것 같네. 옛날에 말이야, 커피 한 잔 시켜놓고 하루 종일 얘기하고 그랬잖아.
커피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그 말 듣고 싶네. 기억나? 당신이 자주 해주던 말. 너같이 완벽한 여자는 나한텐 아까워.
적당히 좀 해. 나 경찰한테 쫓기고 있어.
어떻게 유민이 숙소를 알았어? 왜 찾아갔어? 혹시 미행했어? 둘이서 짜고? 오십억 훔치려고? 돈 갖고 싸우다가 당신이 죽인 거네?
아니야, 난 아니야. 아니야.
난 당신 믿지. 당신 그럴 배짱 없잖아.
그럴 배짱은 당신이 있지. 심재경, 네가 죽였잖아.
말도 안 돼.
처음부터 이게 목적이었어. 날 살인자로 만들 계획이었던 거지. 맞지?
간만에 데이트 망칠래?
말장난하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 당신이 한 거잖아. 그치?
나라면 달랐을 거야. 남들 몰래 흔적도 찾기 어렵게 완벽한 방법으로 끝냈겠지.
아니, 날 범인으로 만들기 위해서니까.
당신 참 딱하다. 내가 왜 당신을 범인으로 몰겠어? 그럴 생각이었으면 당신 지문 묻은 칼을 요긴하게 활용했겠지? 예를 들면 이렇게.
혹시 뭐 하는 거야 지금? 미쳤어.
확실한 증거 확보될 거고 마침 경찰도 와서 당신은 현행범으로 체포.
뭐?
당신 보면 알려달라고 하길래 벌써 주위를 포위했을 거야.
날 신고한 거야?
당신 위해서야.
괜찮아. 네 시까지 침묵하고 있으면 반드시 무죄가 증명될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날 믿어. 내가 구해줄 테니까. 빨리 가줘.
김윤철 씨, 이제야 만나네요.
여보.
가시죠.
괜찮아요?
고마워. 많이 좋아졌어.
하, 앞으로 야근하지 마요.
다음 뉴스입니다.
컨디션 바로 나빠지잖아.
부영동 납치 사건으로 수배 중이던 용의자 송모 씨가 오늘 아침 종로 오가 숙박시설 근처에서 시체로 발견됐습니다. 사건 현장에는 송모 씨가 그린 것으로 보이는 그림 한 점과 칼이 놓여 있었으며 경찰은 자살과 타살 모두의 가능성을 두고.
왜 꺼?
자꾸 심란하니까 별로.
좀 미안해. 지난달 월급 아직 입금 못한 거 조금만 더 기다려줄래?
알겠습니다.